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오늘은 함소원 진화 부부의 설정 논란에 대해 다뤄보려고 합니다. 함소원 부부 요즘 정말 이슈입니다. 이들은 tv조선 리얼리티 프로그램 아내의 맛에 출연 중인데요. 딸 양육 방식부터 용돈 논란, 남편을 향한 질투, 정말 한 주도 빠짐없이 트러블을 겪는 이들 부부의 모습이 그려지면서 논란의 중심에 서고 있죠. 제가 사실 두 달 전에 진화 씨의 재벌설 논란에 대한 영상을 이미 공개한 바 있습니다. 당시에도 사실과 거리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지만 지금 회가 더해질수록 설정 논란이 더욱 가열되는 모양새입니다. 대체 이들 부부 어디까지가 진짜고 어디까지가 설정일까요? 이들 부부를 향한 설정 논란의 핵심은 역시나 남편 진화 씨의 재벌설입니다. 함소원 씨의 국내 컴백은 재벌 남편과 함께 큰 이슈가 됐었죠. 여의도 30배 크기의 농장을 가진 시아버지, 중국 광저우의 초호화 신혼집, 그리고 성공한 CEO로 승승장구하는 진화. 이와 같은 재벌 이미지는 함소원 진화 부부를 전 국민적인 이슈로 만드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한 든든한 배경이었습니다. 그리고 진화의 재벌설 이미지는 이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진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하지만 한동안 인터넷을 뜨겁게 달궜던 진화의 재벌설은 금세 사그라들었습니다. 함소원과 진화 부부가 현실 삶을 공개하면서부터인데요. 경기도 내 20평대 빌라, 한 달 용돈이 50만원에 불과한 남편, 월 200만원에 달하는 베이비시터 비용을 두고 매주 부딪히고 매주 싸우는 함소원과 진화의 모습이 리얼하게 그려진 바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들 부부가 실제 재벌이지만 재미를 위해서 세트장을 이용하고 있다라는 말이 나오기도 했는데요. 그만큼 함소원과 진화 부부의 삶이 재벌의 삶과는 확실히 거리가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확인을 해본 결과 해당 빌라는 함소원 씨와 진화 부부가 실제로 거주하는 곳이 맞았습니다. 이들 부부는 지난해 초 경기도 의왕시청에서 혼인신고를 올리기도 했죠. 사실 납득이 안 가는 부분은 이 일뿐만이 아닙니다. 광저우에서 성공한 CEO로 승승장구한다는 진화는 좀처럼 중국에 가지 않습니다. 함소원 씨 출산 전후로 줄곧 한국에만 머물고 있는 상황인데요. 육아에 전념하며 따로 일은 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규모 생산 공장까지 갖춘 회사는 과연 CEO 없이도 잘 돌아가는 걸까요? 아내가 사준 신형 아이폰에 어린아이처럼 뛸 듯이 좋아했던 진화의 모습은 과연 연기였을까요? 더욱이 진화가 운영하고 있다는 회사는 그 실체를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방송에서도 초반부 이후 단 한 번도 다뤄지지 않고 있습니다. 리얼리티 프로그램 아내의 맛은 남편과의 육아 갈등, 남편의 여사친을 향한 질투 등 함소원 씨의 자극적인 에피소드 덕에 연일 시청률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시청률부터 화제성까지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이들의 부부싸움은 일반 가정에서도 볼 수 있는 흔한 에피소드이긴 하지만 함소원 진화 부부처럼 매주 극단적인 상황이 벌어지진 않습니다. 역시나 연출이 아니고서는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이에 대해 한 관계자는 함소원 진화 부부의 에피소드에 연출이 가미된 것으로 알고 있다 라고 전했는데요. 물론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표방했지만 시트콤과 같은 형태로 진화된 것은 아내의 맛뿐만이 아닙니다. 최근 인기를 얻고 있는 살림남2 역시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은데요. 이른바 페이크 리얼리티의 전성시대다 라는 평가가 나올 정도입니다. 하지만 함소원 씨의 경우에는 상황이 조금 다른데요. 남편이 엄청난 재벌이다 라는 이미지를 전적으로 아내의 맛이 만들었다 라고 보기만은 어렵습니다. 그가 지난달 31일 악플의 밤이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해 한 발언을 한번 살펴보시죠. 함소원 씨는 당시 남편이 엄청난 재벌은 아니다 라면서도 진화와 처음 만났던 곳은 중국의 회원제 클럽이었다. 회원권이 굉장히 비싼데 5억에서 10억 정도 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사실 5억에서 10억짜리 회원제 클럽을 이용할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재벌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함소원 씨가 그간 방송을 통해 공개한 실제 삶과는 너무나도 거리가 멀었는데요. 사실 함소원 부부의 가짜 재벌 논란은 지난 2월 중국에서도 큰 이슈가 됐습니다. 함소원 부부의 실제 모습이 카메라에 담기면서 진화 씨의 정체와 배경에 대해 큰 관심이 쏠렸는데요. 이로 인해 진화가 과연 진짜 재벌인가 라는 기사가 쏟아지기도 했습니다. 현지 매체에 따르면 실제 재벌이 아닌데 돈이 많은 이미지로 한국에서 큰 인기를 얻었다. 진화가 운영한다는 큰 회사가 대체 어딘지 가르쳐달라는 비판 섞인 목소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재벌 이미지로 큰 이슈가 된 뒤 다시 짠내나는 이미지로 재조명을 받고 있는 함소원 진화 부부. 이로 인해 제2의 전성기를 맞이했고 함께 광고까지 찍으면서 경제적인 혜택도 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벌 이미지는 여전히 이들을 따라다니는 긍정적인 수식어인데요. 적어도 리얼리티 프로그램에서만큼은 솔직하길 바라는 시청자들의 마음. 아니, 그게 그렇게 어려운 일입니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